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새벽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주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새벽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더욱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며 예수님을 닮아가며 쫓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잡고 기도할 때 오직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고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귀한 시간 되어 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 예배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새벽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더욱 단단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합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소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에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시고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주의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 잠언 16장 18절의 말씀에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는 교만할 때에 실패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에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이렇게 잘 되거나 내가 성공했다라는 그 생각이 들 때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번 주일의 결단 찬양 가운데 은혜 아니면 이라는 찬양이었습니다. 그 가사 가운데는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내가 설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내가 승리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없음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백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 사라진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나의 재능이나 나의 능력, 나의 노력이나 나의 열심으로 승리하고 성공했다고 생각한다면 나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아닌 내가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 마음 가운데는 교만이라는 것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이끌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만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들어온다면 이 사단은 이런 빈틈을 잘 파고들기 때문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이 교만한 마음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신이 되도록 되어서 살아가도록 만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힘을 의지하도록 사단은 그 빈틈을 들어와서 하나님이 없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은 기쁨이나 만족, 행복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다윗도 이 교만이라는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에게도 연약함이 있었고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윗의 믿음과 정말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승리를 하게 하여 줍니다. 하지만 승리에 도취된 다윗은 승리가 자신에게 있는 줄 알았기 때문에 교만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가 아니라 군대의 강함이 승리를 이끌어 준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단은 이런 빈틈을 지금 파고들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승리에 도취되어 있는 다윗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 전지역의 군사의 숫자를 파악하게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군대의 세력을 파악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군대의 강함을 뽐내고 전쟁의 승리가 자신에게 있음을 과시하려는 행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다윗은 교만하여 지금 사탄의 꼬임에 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군대 장관 사령관인 이 요압에게 계수하는 일을 맡겼을 때에 요압은 3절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하나이까? 요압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왕에게 지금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교만함으로 인해서 모든 귀가 닫혀진 다윗은 요압의 이야기를 듣지 아니하고 요압을 더욱 재촉하여 속히 계수하는 일을 끝내도록 합니다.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됩니다. 귀를 닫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무리 올바른 이야기를 하고 맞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교만한 사람은 들을 귀가 없어서 아무런 소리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하지 않을 기회를 주시고 도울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죄에 그대로 빠져 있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도울 사람들을 붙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우리보다 더 우리가 이 죄에서 멀어지기를 원하시는 분이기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여 이 교만에 빠지게 된다면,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게 된다면 우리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함을 우리는 날마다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의 이러한 범죄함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지금 징계를 내리십니다. 징계로 인해서 죽은 자가 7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다윗의 잘못된 선택이 여호와께 범죄하게 되었고 7만 명이나 죽게 되는 큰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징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다윗은 지금 깨닫게 됩니다. 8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더욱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17절 말씀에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라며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며 완전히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죄에서 완전히 돌아서기 위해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자녀가 죄를 범하는데 징계를 내리지 않고 무관심하여 있다면 어찌 사랑하는 아버지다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고 싫어서가 아니라 죄에서 완전히 돌아서기 위해서 지금 징계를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향하여 매를 드는 아버지의 마음은 마음이 너무나 아플 것입니다. 하지만 징계를 통해서라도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하기 원하시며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온전히 회복하여 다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기를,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를 나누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교만에 빠진 다윗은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고 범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범죄한 다윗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징계를 사용하십니다. 징계를 당한 다윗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고 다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 회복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승리를 경험하고 승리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다고 말하며 교만한 상태에 있습니까? 교만으로 인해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징계를 받고 깨달아 회개하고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우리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함으로 정말 삶 가운데 기쁨과 행복, 승리를 경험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렇게 살아갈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무나 뛰어난 왕이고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지만 그도 실수하였고 넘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다면 즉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도 다윗과 같이 정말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알기를 바라고, 나도 교만한 상태에 있을 수 있음을 우리 자신을 정말 조심하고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면 즉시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정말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기 전에 속히 회개함으로 정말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하며 동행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승리와 기쁨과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의 다윗의 연약함을 보며 정말 사단의 시험에 넘어진 다윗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정말 연약함을 인정하며 정말 은혜 없이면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정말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죄를 졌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회개함을 통하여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가운데 정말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올바른 관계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사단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충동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죄를 범하게 합니다. 정말 자신의 연약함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승리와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은 시니어 청춘대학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정말 오늘 금요 성령 기도회 가운데 또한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교회에 장례가 있는데 장례를 당한 우리 성도님들 정말 가정 가운데 위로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드림센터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여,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붙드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사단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 약한 부분을 충동하여 죄를 범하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끊게 하고 정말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의지하며 하나님을 붙들며 나아갈 때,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갈 때 하나님 그 삶 가운데 기쁨이 있고 승리가 있고 확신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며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때, 우리를 충동할 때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은혜들을 누리는 삶이 되어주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음성 가운데 우리가 듣고 오직 주의 뜻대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죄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혹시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기 전에 속히 회개함으로 진정한 회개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용서하시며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은혜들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시니어 정충대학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찬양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동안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모이며 기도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의 정말 충만한 교제가 일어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교회 모든 예배 가운데 정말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금요 성령 기도회 가운데 정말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예배 가운데 정말 성령의 감동과 역사가 감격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회 모든 예배 가운데 성령의 정말 임재하심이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례를 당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장래 모든 처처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정말 위로하심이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드림센터 건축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정말 기도함으로 우리가 건축할 수 있도록 정말 기도의 끈을 놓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세밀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건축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그곳에서 예배할 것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주여 준비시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이끄심을 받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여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역사와 인도와 정말 인도함 때문에 승리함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